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 바로 젤다무쌍 대재앙의 시대입니다. 가보도록 하죠. 좋은 거 많이 얻었네. 오, 좋은 거 많이 얻었어. 좋은 거 많이 얻었어.
謎のガーディアン、謎の 塔。
수객의 가디언, 그리고 탑.
考えていても全くわかりそうにありません。
당연하지. 100년 후의 기술인.
なんです？あ、お待ちなさい。
설마 성까지 가는 건가?
皆見事な働きであった。
이거 많이 봤는데. 젤다, 하이랄의 공주.
よかった。あなたも無事だったのですね。
はい、姫様。ちょうどプルアからシーカーストーンを。お、
まあ。
姫様。
딱.
シーカーストーンに投影されたガーディアンの メッセージ。
시커스톤이 투영된 가디언의 메시지. 그곳에는 자신이 젤다를 구하기 위해 재앙의 한가운데서 시간을 거슬러 왔다고 기록되어 있다.
そこには自 分がゼルダを救うため厄災のただ中から時間を遡ってきたのだと記されていた。
시커스톤 투영된
インパはそのガー ディアンと 突如平原に出現し た塔の調査を古代 遺物の 研究者 であるプルアとロベリーに依頼することを提案。
임파는 그 가디언과 평안의 돌연히 나타난 탑의 조사를 고대 유물 연구자인 프로와 로베리에 의뢰할 것을 제안했고 하이랄 왕은 그녀의 제안을 받아들였다.
ハイラル王は
오케이, 일단은 아무튼 푸루아한테 간다는 거죠. 그 꼬맹이 아니었나? 이거 뭐야? 하이랄의 기사 링크에 명하노라. 갑자기 나타난 수수께끼의 탑을 전투의 중요 거점으로 간주하여 방어하고 정체불명의 시간을 넘어 가디언의 힘이 과연 믿을 만한 것인지 연구자들과 함께 조사하도록 하라. 그대에게 여신 하일리아의 가호가 함께하길. 로암 보스 포라머스 하이랄. 오, 링크 하이랄의 기사, 화려한 왕가를 섬기는 기사 집안 출신의 청년. 타고난 신체 능력과 검술 재능을 갖고 있으면서도 항상 자려는 게을리지 않은 노력가. 임파, 하이랄 성의 집행 보좌관을 맡고 있는 시커족. 나이는 어리지만 훌륭히 정무를 보좌하여 젤다에게 신뢰받고 있다. 근면 성실한 성격이지만 조금 나사가 빠진 구석도 있다. 오케이. 옆쪽에 떴어 뭐가. 많이 뜬다 생각보다. 하이랄 맵. 시커스톤으로 행성지를 선택한다. 하이랄 각지의 문제를 해결하면 동료가 성장한다. 젤다의 전설 브레스 오브 더 와일드의 제작 데이터가 발견되었습니다. 특정 무기를 획득합니다. 훈련병의 목검. 물음표? 특전이 발견되었습니다. 특정 무기를 획득합니다. 행운의 국자. <laughs> 다 깼죠? Expansion Pass의 데이터가 발견되었습니다. 특전을 획득합니다. 오! 오! 와, 고대 병기 갑옷. 고대 병기 경갑. 시작품. 고대 병기검. 오, 좋아. 이건가? 이런 것도 있네. 하이랄 검술 교실. 예. 해주면? 한손 무기 콤보 추가. 오, 좋아요. 하이랄 챌린지를 클리어하면 해당 지망의 공헌도가 상승한다. 많은 사람들과 협력하면 전투에 도움이 되는 힘을 얻을 수 있다. 이런 거 좋아. 또 옆에 생겼네. 와, 저거는 좀. 또 해줄게요. 해주면
やりました。
임파하트 플러스 1. 오. 이런 거 꼴이야. 이런 거 생각보다 좋거든요. 리잘포스는 아직 못 잡았고, 얘를 소재 아이템 건네기.
やりましたね。
오, 이런 거 좋아요. 그럼 이제 또 여기 나왔지. 한번 찾아보자. 일단은 여기에 이거를 눌러서 한번 갈아입어. 와, 이거 사기다. 한번 볼까? 이걸로 한번 바꾸고 한번 해보자. 임파. 여기서 이걸로 바꿔주고, 요리는
美味しそうですね。美味しいです。
요리해주고, 출격하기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謎 のガーディアンに興味を持ったゼルダ。
수수께끼 가디언의 흥미를 가진 젤다는 임파, 그리고 호위기사
リン、そして護衛役としてリン クを連れ、プルアたちの待つ古代 研究所へと向かう。
링크와 함께 프로와 로베리가 곧 기다린 고대 연구소를 향했으나, 다음.
너무 걸리적거리게 한 건가? 피하는데?
この子はなぜ私 を慕ってくれるの でしょう。
이 아이는 어째서 저를 이렇게 따르는 걸 너무하네.
あなたは何者なの？
당신은 누구인가요?
研究所でロベリーたちに解析してもらわないことには始まりませんね。
연구소에서 로베리아 연구자들에게 해석해달라고 요청해야겠어요.
そうですね、姫様。
동감입니다, 공주님. 어? 에까.
ガーディアンが。なぜ？
간다. 앞에서는, 보리블린 몬스터 들어오고 뒤에서는 가디언이 때리고 있고. 가보자. 근데 마스터 소드 그런 건 없나? 와, 쎄, 쎄! 오케이, 스매시. 고. 아, 애들 다 죽여야 돼? 이러면 이제 가는 거야? 와. RB로 마그넷 캐치? 아야. 호호! 저기 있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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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RX time roll. Time lock이네. 가라! 우후! 아이스 위즈로브? 간다. 하나, 둘! 죽으시고요? 강적 없나요, 혹시? 어? R, B! 스매시! 따사! 이렇게 됐어. 우후! 오케이. 열기. 카카리코의 단도. 아우. 오케이. 잘 있으세요. 방어 성공. 어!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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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오, 살았어. 설마 조종하는 거야? 에이, 설마 조종하겠어? 진짜네? 잘하면 그냥 잡을 수도 있겠는데? 좀 길 뿐이지. 근데 귀찮으니까 그냥 애들 다 잡으러 가야지. 이렇게 반대. 어디에 발굴돼 있어? 아우, 씨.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닌가 본데? 아우, 아파. 도망쳐! 아니, 어디 있는데? 어디 있지? 일단 이쪽으로 가볼게요. 아우, 어디 가라는 거야?
うん。
젤다도 싸운대, 이제. 오. 오케이, 잘 가시고. 나머지는 딴 사람한테 맡김.
가동. 저격! 샷 가자! 뚝배기. 아유.
リトル止まれ。
오케이, 인회수. 오케이, 오케이. 러쉬까지 해주면서 스매시! 오케이.
勝負ありましたね。今のはいける気がします。
주고. 이제 어디 가면 되려나?
リンク、引き受けます。リンク、
이거 뭐야? 오, 300. 여기가 아닌가? 이쪽이라 써져 있긴 한데, 여기서? 아닌가? 그럼 여기로 가면 어떨까? 점프. 슉! 여기 가고,
このまま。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길이 없는데? 이 길? 여기? 설마 이미 갔는데 내가 모르고, 아, 아닌가? 아니겠지. 죽어! 사람 죽어! 비켜 이 녀석들아!
いった。
비켜 이 녀석들아.
ここは
응?
大丈夫。
와, 저기도 되게 많이 있네. 저기 올라가야지. 옴뇸뇸뇸! 맛있어. 여기 올라와서 한번 싸워볼게요. 저기 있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いた。凍って。ここは
아니, 안 되던데요?
ええ。
아, 아무튼 됨.
いた。
여기서 이제 요쪽으로. 아, 이거 안 돼? 아니야.
体が動かない。これで吹き飛んで。
에이, 에이.
私の務め です。
오케이, 필살기 한번 보자.
どうにか倒せた。
나이스.
行きます。凍って。逃げません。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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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大丈夫。
좀 죽어라, 이제.
ここは大丈夫。
오케이, 스매시. 와우.
どうにか倒せた。
끝? 저기로 가면 되는구만. 아까 여기 왔던 것 같은 느낌이? 큰.
インパ、はい、姫様。
목표 지점이 어디지?
リンク。
뭐야. 근데 어디 있어? 가디언이 어디 있지? 가디언 사라진 것. 일단은 없애보자. 가디언이 어디 있지? 저기 있네. 아, 왜 저기 있어? 저기서 괴롭히고 있나 보다. 자, 오늘 이렇게 젤다무쌍 대재앙의 시대 해봤고요. 지금까지 했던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 바이바이.